PGA, LPGA 프로 선수들의 압도적인 사용률 일 위인 타이틀리스트 골프공은 아마추어 선수, 일반인 골퍼들에게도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입니다. 골프용품 통틀어 가장 점유율이 높다고 볼 수 있죠. 선물용으로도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이 골프공, 그 중에서도 Pro V one, Pro V one X 바로 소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도그골프입니다. 타이틀리스트 이천이십일 Pro V one, Pro V one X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출시되었습니다. 전년도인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PGA 투어 선수들이 토너먼트 대회에서 사용하고 그 피드백을 제품에 최종 반영하는 투어 validation 알앤디 단계를 거쳤다고 하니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마구 샘솟습니다. 제품 제작 품질 보증 시스템이 훌륭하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생산 라인의 온도, 습도뿐만 아니라 제작 과정 중 제품에 가해지는 압력과 정확한 화학 반응 타이밍까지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역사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 년도에 처음 Pro V one 제품이 출시되어 인벤시스 클래식 대회에서 마흔일곱 명의 투어 선수들이 Pro V one을 사용했는데 이는 골프 역사상 최다 인원 동시장비 사용을 기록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Pro V one X가 처음 출시되었고요. 이후 지속적인 개선을 거듭해왔고 아담 스콧, 조던 스피스, 저스틴 토마스, 브룩스 켑카를 앞세워 각종 메이저 대회를 석권합니다. 골프공 한쪽 면의 사이드 스탬프도 모델별로 계속 변화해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천십구 년도 디자인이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Pro V one과 Pro V one X의 특징과 차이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Pro V one과 Pro V one X의 공통점은 향상된 이 점 영 제트지 프로세스 코어, 롱 게임에서 낮은 스핀량, 압도적인 비거리가 강점입니다. 또한 그린 주변에서의 향상된 drop and stop 컨트롤과 부드러운 타구감이 특징입니다. 차이점에 대해 살펴보면 Pro V one은 쓰리 피스 볼이며 삼백팔십팔 개 사면체 dimple 디자인입니다. 브랜드 로고 및 숫자는 검정색이고요. 참고로 토니 피나우, 웹 신슨, 폴 케이시, 아리아 주타누간 등이 사용하고 있는 볼입니다. Pro V one X는 four piece 볼이며 삼백사십팔 개 사면체 dimple 디자인입니다. 브랜드 로고 및 숫자는 붉은색이고요. 브이원보다 타구감이 살짝 더 견고하며 탄도가 더 높습니다.
임성재, 저스틴 토마스, 조던 스피스, 유소연 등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판매 가격은 인터넷 기준 한 박스가 육만 원 정도 합니다. 지인들에게 골프용품 선물 여러 번 해봤는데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게 골프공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을 가장 타지 않고 무난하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도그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도와주신다면 저희 도그골프 지속가능 경영이 가능합니다. 사랑합니다.